자, 우리가 신명기를 이제 후반부에 이제 최후반부 결론 부분에 들어갑니다. 신명기 일 장에서 사 장은 이제 이스라엘 이 세대들에게 지난날에 우리가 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는지, 왜 못 들어갔는지, 일 세대에게 어쩌다가 반역하여서 어, 광야에서 다 죽고 너희들은 그러지 마라, 너희들이 다시 이곳에 서 있다, 이런 겨, 서론 시작, 자신의 말을 시작하기 위한 부분이 일 장에서 사 장, 사 장이라면 이제 본론은 뭐예요? 오 장부터 삼십 장. 이거는 어, 함축적으로 얘기하면 십계명과 그에 대한 설명들입니다. 십계명과 자세한 조항들이에요. 우리 법을 보면, 헌법을 보면 이제 일 조, 이 조, 삼 조가 있고 거기에 대한 부속 조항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어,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합니다. 왜? 이스라엘 이 세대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하나님이 자기의 인생의 주인과 왕이라는 사실을 인정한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이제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서 너희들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라 라고 해서 주신 율법들이에요. 그런 율법들을 보면 크게 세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다고 했죠. 시민법. 이건 뭐예요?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도덕법은 뭐예요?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러면 시민법은 뭐예요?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공동체를 이루고 어떻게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것인가? 이거에 대한 걸로 우리가 딱 세 가지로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삼십일 장은 뭐예요? 이제 결론 부분입니다. 내가 이러이러한 율법을 너희들에게 지키고 너희들이, 너희들이 복을 받고 생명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께 순종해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신명기 삼십일 장에 이제 모세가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세 번째 설교죠. 세 번째 설교면서 결론 부분에는 첫 번째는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모세가 가장 키워드가 뭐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어. 나는 이제 너희들을 대신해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모세가 자기가 나이가 이제 백이십 세가 됐다는 거예요. 그 당시 사람들 생각해봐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간 인도했어요. 사십 년간. 그런데 모세가 이제 자기는 은퇴한대. 은퇴가 아니고 이제 돌아가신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아니 모세가 이때까지 사십 년 동안 우리를 이끌어줬는데 이 사십 년이 어떤 세월입니까? 여러분 생각해봐요. 이스라엘 이 세대들은 광야에서 자란 세대들이에요. 광야에서. 그러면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사는 동안 누구만 바라보고 간 거예요? 모세만 바라보고 간 거예요. 모세만. 근데 이 모세가 이제 떠난대. <laughs> 그러니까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예. 그런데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대신하여서 여호수아를 세웁니다. 새로운 지도자로서 여호수아를 세운, 세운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 모세가 여호수아에게도 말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말한 한 가지 사실은 뭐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싸우라. 왜? 첫 번째, 하나님께서 너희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오히려 너희를 대신하여 싸우고 계신다는 거죠. 네, 싸우고 계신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가서 진멸해라. 누구? 토착 민족들. 타협하지 말고 진멸해라는 거예요. 진멸. 굉장히 잔인한 말로 들릴 수 있는데 오늘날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내 안의 악성들과 뭐예요? 싸우라는 거예요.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어요. 여러분. 옛자라고 하죠. 옛사람이라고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으로 받아들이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거듭남을 얻은 새로운 내가 존재하는 거예요. 새로운 내가 존재하는데 이 새로운 나와 여전히 죄에 빠진 내가 서로 싸웁니다. 이게 굉장히 <laughs> 어려운 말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도 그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페이스 공부해야 돼. 어? 그러면 대충 빈칸을 적고 싶어하는 나와 <laughs> 그래도 아 선생님께서 어? 꼼꼼하게 공부를 하라고 했는데 아 이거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공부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내가 <laughs> 머릿속에 서로 싸우죠. 어, 그런 거와 비슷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어하는 내가 있고 여전히 하나님을 거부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어하는 내가 있어요. 그랬을 때 이 둘이 싸운다는 거예요. 이 둘이 싸울 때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하는 나를 죽이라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의 삶으로 죽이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진멸하는 거예요. 타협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아, 하나님이 원하는 거 한 삼 할, 내가 원하는 거 한 삼 할 이렇게 타협해서 짜집기 해가지고 내 인생을 계획하는 게 신앙생활하는 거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착각을 하는 게, 아, 나는 내 인생의 대부분을 하나님께 투자하고 이거는 나를 위해서 써야지, 뭔가 약간 어디 무슨 저축 상품 분산 투자하듯이 신앙생활을 하는 게 있는데 아닙니다. 백 퍼센트예요. 우리의 인생은 all입니다. All nothing. All or nothing이에요. All or nothing. All or nothing. 어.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합니다. 공부를 하더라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운전을 하더라도 주의, 아, 운전은 이제 성도님들이 하시는 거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운전은 아직 하지 마. 어, 운전은 주의 영광을 위해서도 하면 안 돼요. 면허부터 따세요. 알겠죠? 자, 어쨌든, 어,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잠을 자든지, 잠을 자더라도 주의 영광을 위해. 어, 선생님도 마찬가지죠. 선생님 신학교에서 공부하는 이유가 뭐예요? 신학교에서 공부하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거고, 저기 세속대학에서 공부하면, 어? 세상 일 하는 거야? No!
그렇지가 않습니다. 신학교를 다니지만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사탄의 졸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탄의 졸개라 해서 죄송해요. 구원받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과 왕이 되지 않고 신학교에서 공부하면 사탄이에요. 네. <laughs> 사탄이에요. 어, 그래요, 여러분. 하지만 내가 세속대학에서 공부하든지 내가 다른 전공을 하든지 간에 어? 혹은 여러분들이 페이스를 공부하고 책을 읽든지 간에 그것이 성경책이든 아니든 간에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한다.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러면 하나님 일이라는 거야. 예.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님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이게 굉장히 복잡할 수도 있지만 간단합니다. 그냥 이게 기본 탑재가 되는데 여러분은 어디에 있든지 여러분은 여러분 부모님의 자녀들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부모님이 밖에 떨어져 있다고 자녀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와 같은 거예요. 나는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이런 인식이 박혀 있으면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어요. 네. 그것이 안 되는 순간이 찾아와. 그랬을 때 어떡하라는 거야? 타협하지 말고 철저하게 싸우라는 거야. 싸우라는 거야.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는 거야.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오히려 나를 보다 먼저 가셔서 나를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그러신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팔, 구 절부터는 무슨 얘기가 나와요? 강하고 담대해라. 구 절부터는 뭐가 나와요? 칠 년마다 제사장들 칠 년마다 이제 안식일이 찾아오죠. 칠 년마다 면제일입니다. 여러분 면제일에 대해서 배웠죠? 칠 년마다 빚을 탕감해주고 어? 빚을 탕감해주고 노예는 해방시켜요. 히브리 백, 자기 형제 히브리 사람이 노예가 됐으면 어, 칠 년마다 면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 년, 그 이 칠 년이 일곱 번 지나면 희년이라고 하죠. 그때는 다 자기 땅으로 돌아가는 그런 경제적인 자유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희년의 날에 사람들의 기쁜 마음으로 어, 저기 그 예루살렘에 모입니다. 택하신 장소에 모였을 때 그곳에서 율법을 가르쳐라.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쳐라. 누구가? 누가 가르쳐요? 이스라엘 장로들과. 이스라엘 그 당시 장로들은 여러분 저기 어디 마을에서 막, 막 교회에서 임직되는 그런 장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당시에 장로들은 지금으로 치면 도지사들이야. 도지사들. 어, 도지사들. 제사장들은 이제 종교 지도자들. 지도자들이 말씀을 어떻게 해라? 가르치라는 거예요. 선포. 매 칠 년마다. 누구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그럼 이 전체적인 주제는 뭘까요? 담대하게 주님만 신뢰하라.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이 세상이 구조적으로 방해하고 심리적으로 방해하고 더 나아가서 뭐예요? 우리가 마음속에 어, 왠지 모를 두려움. 아, 내 하나님 말씀대로 이렇게 사는 게 별로 내 인생에 막 손해가 될 것 같고 괜히 막 남들에게 눈치가 보이고 그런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인생 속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신앙을 지켜나가는 것을 매 순간 방해가 찾아옵니다. 매 순간. 매 순간 방해가 찾아와요. 음. 그랬을 때, 어? 또 어떤 사람들은 말씀이 모순된다 하면서 또 이상한 소리하고, 어, 그 말씀 제대로 배우면 다 어, 쳐낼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런 순간이 찾아올 때 여러분이 그것으로 인해서 고독하고 외로울 때 어떻게 해요? 더 말씀을 묵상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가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어, 일어나야죠. 일어날 때 어떻게 돼요? 두려움을 이기고 극복하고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가르쳐라. 여호수아야 너부터 담대해라. 그러면 결과적으로 뭐가 생겨요? 말씀 위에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가 탄생하게 되는 거죠. 그 하나님 나라가 뭐예요? 교회예요. 교회. 어, 교회예요. 그래서 이거 이 말씀은 우리 각자의 개인의 삶에게도 준 것도 있지만 교회에게 준 말씀이에요. 교회에게, 교회. 공동체로서. 어, 너희들이 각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어, 순종하고 경외해라. 그리고 너희들이 이제 교회가 되어서 어떻게 해라? 빛이 되어라. 이 빛이 되는 걸 방해하는 것이 있으면 철저하게 용납하지 말라는 거예요. 용납하지 말고 단호하게 맞서고 다만 순종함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네. 여러분 말씀의 삶을 살고 어, 그러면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제는 담대하게 주님만 신뢰해라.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두려워하지 말아야겠다. 신학교에서 신앙생활하면 안 두려울 것 같은데 두렵습니다. 어, 괜히 막 예를 들어서 같이 좀 기도를 하자고 제안하면 괜히 남학만 어, 튀는 것 같고 요즘 좀 이상해요. <laughs> 경건한 삶을 좀 살고 싶은데 너무 형식적화되어 있진 않나 걱정도 되는데 그럴수록 더 믿음의 삶을 나부터 살아나가야겠다. 정말 예수님이 주인과 왕이 되어서 세상이 뭐라고 하든지 상관없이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적용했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감사드립니다. 오직 예수님이 나의 삶의 목표이시고 주인이시고 왕이십니다. 우리의 삶이 백 퍼센트 주님께 헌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헌신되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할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계명을 지킨다고 했습니다. 주여, 주님을 더더욱 뜨겁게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어서 그 사랑이 너무 커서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받을 박해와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을 하나라도 용납하지 아니하고 철저하게 진멸시켜서 정말 예수님만 경외하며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나, 더 나아가 예수님만 경외하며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